자, 여기는 토모혼 사원이라고 합니다. 부처님의 열여덟 제자를 이렇게 인간의 모든 감정들을 다 표현해 놓은 상들이 전시가 되어 있네요. 부처님 열여덟 제자분들을 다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자, 부처님 열여덟 제자를 같이 돌아보겠습니다. 얘는 배가 많이 나온 제자님, 이거는 나이가 신선의 경지에 이른, 예, 동상,
행복해 보이는데?
행복하면서 생각에 잠긴 <laughs> 동상. 아, 나가세나 동상.
깊아, 깊하고 있어.
<laughs> 큐, 큐팁을 많이 갖다 줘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
고바카, 고바카 동상, 연걸,
응,
연걸,
이런 거
자라푸트라, 자라푸트라, 나쿨라, 열반의 경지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보디다르마, 보디다르마, 바나바사, 바라다바자, 카티카,
좀 무서운데?
바차, 난디미트라.
힘세 보여.
어?
얌전해 보여.
바라드바자, 아까 반대 바라드바자, 바라드바자.
얌전, 얌전해 보여.
오케이. 자, 탑을 한번 볼까요? 탑을.
탑이,
샤, 탑입니다.
탑이 어지럽겠다.
목혼화상, 저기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